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포의 문수동자 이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옥주현씨 사주 준비했거든요.
네. 네. 네.
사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주 좀 불러주세요.
천구백팔십 년 이월 사일입니다.
네. 경신생이네요. 원숭이띠요. 이분 굉장히 노력파예요. 근데요, 어, 옥주현 씨 이월 삼달이라 어, 조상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조상의 문이 많이 열렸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 이분은 이천이십 년 해운년에는 어, 많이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저기 시점에 있어요. 어, 그러면은 내년에 내가 새로운 이제 자리라든지, 어, 새로운 변화라든지, 새로운 저 제가, 어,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어, 이런 것들을, 어, 하면은 이 사람은 좋은 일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애정 문제, 또 인간의 문제, 애정이나 인간의 문제를 너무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옥주현 씨. 그리고 내년에 둘러보면은, 어, 인간으로 다 둘러본다 그러면은 인간의 구설이 잠깐 끼었어요. 잠깐 끼었는데 간제수는 조금 조심하시고요. 어, 내가 생각지도 않는 황당한 일이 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인간 한 사람을 해서 조금 그런 일이 생긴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동안에 이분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힘들었던 만큼 내년 해운년에는 활짝 피는 꽃과 같은 그런 해운년을 맞이할 수 있는, 어, 해가 들어온다고 봅니다. 사주 간사를 이렇게 보면은 욕심도 많고 인정도 많고 참 애로움을 많이 타요. 많이 타고 내가 굉장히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어, 이거를 끝까지 해내는 그런 끈기, 어, 노력파, 어, 좀 이게 있어요. 가슴앓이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이월 상달, 어, 옥주현 씨, 그동안 힘든 만큼 내년에는 좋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한 가정의 주부, 한 남편의 부인, 이런 결혼의 하관운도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 가정을 이루는 사주고 내년에 새로운 프로그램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들어오고요. 내년에 내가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이동, 문서, 내가 하고자 하는 매매, 모든 것이 다 곁들어 있으니, 어, 활짝 문을 열고 나가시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다고 봅니다. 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내년에 이분 사주를 둘러보며 오냐 오냐 이가무가 빌고 빌고 살았던 자손을 맞고 조상에서 내려다보는 사주가 분명하고 오늘날에 둘러보니 다 이제자야 이제자가 둘러본다. 내년에 다 동서사방 둘러보니 다 상문바람 조심하고 다 사회도 놀래는 다 낙상수도 조심한다마는 모든 것이 다 곁들여 있다마는 내년에 그래도 운기가 발빠지 돼서 내년에는 다 꽃까지 다 문이 열려 있으니, 자, 옥주현 씨 어, 생김새만큼 이쁜 만큼 내년 해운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모든 일이 만발의 꽃이 피는 사주가 들어있으니 이제 아픈 만큼 성숙한 단계가 왔으니 이제 더불어 사는 인생입니다, 옥주현씨. 그러니 이 제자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 좋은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단 인간 한 사람 부득이 조심하라고 제가 자, 내년에 좋은 프로 나오고 있으면 무조건 뛰어가세요. 무조건 잡으세요.
선생님, 옥주현 씨가 사주팔자 자체가 원래 결혼을 늦게 하는 사주팔자인가요?
네. 네네. 그럼요. 그렇죠. 결혼을 일찍 하면 이분 같은 사주는요, 어, 제가 볼 때 결혼을 일찍 하면은 파탄에 많이 이르러 됩니다. 결혼 생활이 중단이 되고, 자, 일 부, 이 부, 삼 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옥주현 씨 같은 사주는 결혼을 좀 늦게 해야만이 좋고, 이제 결혼 운이 들어왔습니다. 내년에 하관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 내년에 아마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네.
오늘 옥주현 씨 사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